본인 그 비오 서버에서 거미옥이 1시간 고담 세트로 잡아보신 적 있으세요? 뇌전주 안 걸리는데?
저 거미요괴가 처음이기는 해요.
아, 그래요? 한번 잡아보셔볼래요?
네네네네.
예. 저는 주작 서버 거미옥이 1시간 풀치고 저는 아이라바타까지 껴서 갈게요. 최소 스펙 대 최소 고스펙으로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는 시간으로.
아, 네네네.
예. 한번 재봅시다. 이거 고담셋이죠?
네. 안 죽네. 이거.
와, 안 되겠는데? 분석 날라올 텐데 괜찮으세요? 아니, 뭐 이렇게 복잡해요.
그럼,
뭐 구미호 나왔다가 와, 스킨 보소. 내가 쓰는 거 그대로 따라했네. 우와, 몇 초야? 13초 컷?
아니, 나 잡몹이 너무 많이 남는데? 아직 하지가 않아서.
그거 그냥 탱 있잖아. 양쪽으로 그냥 소환해버리면 돼. 위쪽 그냥 적 바깥, 적 쪽에. 적 쪽에 소환해야 돼.
아, 저쪽이에요?
적 쪽에다가.
아, 네네.
중앙에 소환하지 말고 적 쪽에, 적 본진 앞에. <clears throat>
왜 안 떨어져요?
버그네. 가끔 그래.
아, 이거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그렇게 스킬하면 안 지저분하냐?
지저분하지 않냐고요?
어.
아, 안 지저분한데요?
그래?
예.
야, 근데 고담으로도 존나 잘 잡는다, 이. 와.
지국이 사기잖아요?
매드리님 별풍선 4개 본가.
오, 야, 너 했다.
근데 저쪽은 시골섭이라 몰이가 되고 너는 클립 경쟁 있잖아.
13초.
그리고 컨트롤이 광말구인데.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근데 대신에 나는 진짜 난 풀템이고 너 최소 세팅이잖아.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사장님이랑 좀 비비기라도 해도 고담셋이 좀 사기라는 게 입증되는 거잖아요.
아니지. 내 손가락에 꽂은 거에 입증되는 거지.
네, 저는 이렇게 해서 그 화염셋 5강 끼고 있고요.
네. 네네.
그 다음에 여기 반고 귀걸이 요거 반고셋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천왕검에 지국부 고담셋, 그 다음에
네네네. 네. 아, 딱 그때부터 담덕기태네, 진짜.
암흑수정 가락지 딱 요렇게 끼고 있어요.
그 정령은 뭔가요, 혹시?
정령은 지금 물정이랑 바정.
아, 물정 맞아. 오케이, 오케이. 힘이전이나 그런 건 안 하시는 거죠?
방금은 힘이전 안 했어요. 힘이전 한번 해볼까요?
아, 힘이전 원래 안 하는 편이에요?
보스 사냥 할 때 아니면 잘 안 하는데 여기는 뇌전주가 안 걸리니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혹시 그럼 힘이전이랑 안 한 거랑 좀 차이 좀 보기 좀 보실 수 있을까요? 이거 힘이전 하신 거죠?
네.
한 방 줄어 들렀을란가?
13초 똑같네. 힘이전 하건 안 하건. 제 템 세팅은 요겁니다. 예, 저도 이제 화면팔찌 이렇게 다 꼈고요. 예. 그리고 관계토 태반에다가 태반. 예, 그리고 이제 고천검. 그 다음에 뭐 진법도, 예, 뭐야? 왜 진법하고 있었어 지금까지? 자, 불의 진법, 예, 바꿨고요. 이제 속딜 20%고요. 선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왜, 씨. 아, 잠깐만, 존나. 아니, 어떤 미친 대방이 거는 거야. 아, 진짜 정말 왜 그래. A, B, C, D. 진짜. 아니, 선생님 다시 하면 안 돼요?
네?
다시 할 수 있을까요?
왜? 다시 하자고요? 아, 네네.
예, 아, 실수해가지고.
그렇게 하시죠.
예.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거,
다시 하겠습니다. 예. 아, 이러면 정확한 측정이 안 돼요. 예. 저 다시 하겠습니다. 예.
어떤 거요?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
<laughs>
I can't wait to leave this town, 'cause lately I've been feeling down. The cold nights just don't feel the same. Oh, pack my life inside a car, hit the road and drive real far. Put that record on we like. Oh, I'm dreaming of you, I dream of a new night. Ooh, fighting the dark till we see the sunlight. My love, it's you and I. Close, close and come back this far. So reach for the stars, 'cause we're aiming high.
지국천왕 대 16억 가셨다고요?
16억 같습니다.
고담셋 고천검 속딜 20%. 예, 지국천왕이 16억 갔다고 합니다. 예, 풀 지국 세트 꼈고요. 고천검에다가 아이라바타까지 속딜 20%까지. 예. 아, 자, 17.9. 예, 17.9 까네요.
아깝노, 씨.
17.94. 그 차이밖에 안 나네요.
그러니까, 풀지국이랑 아이라바타를 가져도 1.7억 차이밖에 못 나는 거네요? <laughs>
자, 고담셋 지국 4551 힘이전.
네.
예, 저는 예, 4671 힘이전. 예.
바토반지 떠라.
여기서 바토바지 뜬 사람한테 거상캐시 10만원 보내기 어때?
<laughs> 오케이, 콜 하시죠.
존나 이거 하는 거다.
네.
오케이, 오케이. 자, 3, 2, 경험치 적었지?
네.
1, go!
You can't wait to see me now, 'cause lately you've been feeling down. You lay awake alone at night. Oh, pack your life inside a car. Forget the world and drive real far. Put that record on again. Oh, my love, it's you and I. Close, close, you could ride this fire. So reach for the stars, 'cause we're aiming high. Ooh, I'm dreaming of you, I dream of a new night. Ooh, fighting the dark till we see the sunlight. My love, it's you and
고담지국은 철길이 한 부대, 고담지국 철길이 한 부대, 200% 경빙 기준에 4.46 정도 깎고요. 순상제는 1299만원 나왔고, 육전합계가 3,900만원, 호리병 7개, 작바속 3개, 전개 구슬조각, 바속송 5개 나왔다고 합니다. 유기전 같은 시세 기준으로 쟀고요. 풀지국 철길이 한 부대, 200% 경빙 기준 5.89 나왔고, 순상제는 1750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육전합계는 4,700만원 정도 나왔고, 호리병은 11개 나왔고요. 그리고 발화 그 전기의 구슬 조각, 예, 3개 나왔습니다. 그리고 작바속 1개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체력 높은 사냥터에서는 차이가 좀 있네. 그러면은 제가 이겼네요. 예, 결론은 다.
네. 네. 다 이기셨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다 예.
자, 박수 쳐드릴까요? 축하드립니다.
예.
갸스끼네요.
팔박수. 아, 제가 4층이어가지고, 쿵쿵거리 지금 이 시간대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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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여러분들 그러면은 무도장 하기 전에 저기 먼저 할게요. 그 뭐야, 그 시나리오 잠깐만 좀 돌도록 할게요. 시나리오.
아씨, 진짜로 족같네, 이거 진짜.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진짜, 씨. 아. 아니, 나 씨발 빨리 시나리오 해야 된다고, 이거. 아니, 레벨업하고 지금 며칠째 지금 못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존나.
아, 진짜.
<clears throat>